왔다. 왔어, 왔어, 왔어. 왔다, 왔어. 아, 왔어, 왔어. 안녕하십니까, 붕어포인트입니다. 자, 여기가 창원에 위치한 유등수로입니다. 오늘 1시간 반 정도 달려가지고 창원에 위치한 유등수로에 왔는데요. 지금 오늘 도착해서 보니까 여기 보이시죠? 보통의 존재님님 여기서 오늘 어제 새벽에 오셔가지고 낚시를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새벽에 오셔가지고 뭐 큰 아직 손맛은 못 보신 것 같은데 오늘 오후까지 낚시를 즐기시다가 가신다고 하십니다. 보조님은 저희 동네에 같이 살고 계셔가지고 이렇게 인사하고 연락처 교환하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보시면 여기가 보통의 존재님 자리시고요. 그리고 저쪽에 배수은 프로님 저기서 낚시를 하시고 이제 접으신다네요. 저도 이제 저쪽 라인으로, 이쪽 라인으로 해가지고 자리를 하면 오늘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수로 폭은 좁은데 지금 이쪽 폭이 굉장히 넓고요. 지금 상류로 이렇게 점점 갈수록 폭이 좁아지는 형태로 되어 있는데, 지금 보니까 와서 보니까 유속은 없습니다. 이쪽 폭이 넓은 쪽에서 어저께 입질을 많이 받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쪽이나 저쪽, 이쪽으로 해서 포인트를 잡고 낚시를 해볼 생각입니다. 자, 이따가 대편성하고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전에 도착을 해서 낮낚시를 진행을 했습니다. 미끼는 지렁이에 총 10대의 대편성을 했습니다. 짧게는 4.0부터 길게는 5.6항까지 총 10대고요. 수심은 낮게는 메다 20에서 깊게는 메다 한 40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 좌측으로는 떨어지는 지형이라 수심이 2m에서 2m 50 정도 이렇게 나오는데요. 지금 제가 앉아있는 우측으로는 수심이 메다권입니다. 그래서 저는 중간 지점에서 이렇게 포인트를 형성이 되어 있는 곳에 자리를 했는데, 낮 동안 한 3시간 정도 지렁이 미끼에 낮낚시를 했는데 별다른 입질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laughs> 제 맞은편에 앉아 계시는 분들하고 제 좌측으로 지인분들은 지금 뭐 월척부터 해서 손맛을 보셨거든요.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거는 어저께 그렇게 낮은 기온에도 붕어가 많이 나왔다는데 오늘은 제자리만 편차가 좀 심한 것 같습니다. <laughs> 늘 와서 뭐 많이 잡으면 좋겠지만 이 참 시간이 야속합니다. 야속해. 자, 이제 지금 해가 조금만 있으면 금방 또 이제 어두워지고 케미를 끼우면서 미끼는 글루텐으로 바꿔서 한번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 지금부터 해서 수로 특성상 지금부터 해서 입질이 활발하게 들어오는 시간대이기 때문에 지금 시간대를 놓치지 않고 바로 케미불을 밝히고 밤낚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글루텐에는 위치를 봐야 되는데. 자, 낚시하기 전에 일단 일성사 새우조르기로 밑밥을 치고 그 다음에 글루텐을 좀 개가지고 미끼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미끼는 일성사 옥수수 어분 글루텐하고 딸기, 부들 두 가지 섞어 가지고 미끼를 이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왔다, 왔어. 아, 왔어, 왔어. 와, 뭐야. 와, 드디어 나오네. 오, 손맛 좋고. 아, 붕어다. 아, 사이즈는 조금 작네. 꼼지락, 꼼지락.
아홉치네. 자, 방금 아홉치 한 마리 나왔습니다. 케미를 꺾고 한 1시간 정도 지난 것 같은데요. 꼼지락 꼼지락 하는 입질에 케미가 잠길랑 말랑 할 때 그때 챔질을 했는데 아홉치 한 마리 나왔습니다. 지금 5.6칸대에서 나왔는데요. 제일 긴 데에서 나왔습니다. 체고는 크지는 않은데 아마 강붕어라서 그런지 째는 힘은 정말 좋네요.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붕어는 깨끗하고 예쁩니다. 자, 이곳 경남 창원과 김해 사이에 위치한 유등수로에서 1박 2일 동안 낚시를 진행했습니다. 자, 어제 낮에 도착을 해가지고 지렁이 미끼에 낮낚시를 했었는데 입질을 전혀 보지 못하고 어둠이 내리면서 초저녁장에 글루텐에 한 마리 낚았는데요. 그 이후로 밤 시간대에는 입질이 전혀 없었습니다. 지금 이제 아침장까지 좀 기대를 하고 낚시를 진행을 했는데 아침장 역시나 기대한 만큼 실망도 <laughs> 큰 것 같습니다. <laughs> 사실 어저께 도착을 하고 밤 시간대부터 지금 오전까지 제 주위에 낚시를 하셨던 분들 중에 제가 조과를 확인을 해봤는데요. 많으면 2마리. 이제 어제는 날씨 영향 때문인지 아니면 어떤 영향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많이 잡으신 분이 2마리 정도밖에 못 잡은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조과가 그만큼 안 좋았다는 그런 뜻이기도 하고요. 저도 한 마리 늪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계속 이제 출조하면 한 마리, 출조하면 한 마리 이렇게 나오는데, 야, 이게 늪에서 빠져나오기가 정말 힘드네요. 고기가 조금 나온다고 하는 곳에 이렇게 와서 낚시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한 마리 늪에서 진짜 빠져나오기가 힘듭니다. <laughs> 오늘 이후로 집에 가서 다음 출조 때까지 반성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반성 많이 해서 다음번에는 좀 더 좋은 조과를 가지고 찾아뵐 수 있도록 하고요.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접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잡은 고기 뭐 한 마리는 <laughs> 바로 털어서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이고, 가자 가자. 으쌰.